와, 오늘 또 대박차다. 대박차, 대박차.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네! 어머, 뭐해? 아, 또 오버하지 마, 진짜. 또 내가 얼마나 또 그렇게 밀었다고.
<laughs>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 카반 장사예요, 장사.
아, 응. 아, 장사야. 힘이 넘치지?
진짜로.
<laughs> 젊은 피! 젊은 피!
지금 뭐 하는 걸까요?
허리 나갈 뻔했다고 지금.
<laughs>
아. 오늘 준비한 차량 또
너 또 기가 막힌 차량 준비했다면서요?
맞아요. 오늘 카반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킹카 특가로 준비한 차량.
응. 또 기가 막히는구만.
맞아요.
네.
시세보다는요 100에서 150 정도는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뭐야? 사고차야?
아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요, 거기에 용도 이력도 없고요.
네.
야, 차가 끝내줘요.
와, 근데도 150이 싸다고요?
맞아요. 거기에다가 요즘 핫한 차량, 고유가 시대잖아요.
와, 그렇죠.
기름도 적게 먹는 차량.
아, 너무 좋다.
한번 <laughs> 밟았다 하면은 기름, 아니, 한번, 발재간만 잘 부리면은, 뭐 연비 한 20km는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다. 발재간? <laughs> 네. 야, 기가 막히다.
맞아요. 그 차량 보러 가실게요.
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야, 오늘 또 어렵게 발걸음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자, 카바님이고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카바나대 이윤아 실장입니다.
맞아요. 자, 새로운 채널을 오픈을 했고요.
네.
오, 카바나다라는 채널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야, 엄청난 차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방문 부탁드리고요.
맞습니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뭐 저희도 보잘것없지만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이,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네.
와우, 진짜로 시세보다도 100에서 150 정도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싸게 줘도 되겠어요?
아유, 괜찮습니다.
어떻게 괜찮겠어?
오늘 카반이 또 나와주셨기 때문에 또 특별 이벤트로 준비를 했고요.
맞습니다. 네. 네.
요새 이제 고유가 시대잖아요.
아, 기름값이 왜 안 떨어지지?
아, 조금 떨어졌어.
아, 좀 약간.
제가 봤을 때 한 3, 40원 정도 떨어졌다고.
3, 40원 정도, 맞아.
와, 근데 그게 체감이 안 돼. 오를 때는 막 100원씩 오르면서 떨어질 때 30만 원만, 아니, 30만 원에 30원 떨어진다고요.
맞아. 30원 떨어져서, 30만 원 떨어지면 큰일 나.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돈 받고 기름 넣어야 되는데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치, 그치. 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아, 그럼 우리 잘 되겠다.
맞아요. 와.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맞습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특이사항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를 해드릴게요. 2020년형이고요. 2019년 11월에 출고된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연비 또한 아주 훌륭하고요. 주차료 감면 50% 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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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어디예요? 통행료 감면도 되고.
맞아, 맞아. 하이브리드 차량은 좀 혜택이 좋아요.
맞아요.
은근히. 예.
혜택도 좋지만 또 연비가 따봉이잖아요.
따봉.
너무 좋잖아요.
진짜로.
정말.
아, 근데 너무 단종돼서 난 너무 아쉽잖아.
맞아요. 너무나도 이쁜데.
아. 저 그리고 K7, 제가 K7 이 모델은 아니지만 전 모델 차주거든요.
맞아요. 오늘 맞아요.
저 K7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진짜 K7 프리미어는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정말.
단종되고 더 인기가 많아진 차량.
맞습니다.
스포티하면서도 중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
맞습니다.
자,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이쪽도 너무 깨끗해요.
예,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사용감이 거의 없는데요?
아, 제가 근데 좀 전차주님이 좀 안타까운 게 있어.
뭔데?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 왜 연비 뽑으려고 하이브리드 뽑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 차는 주행거리가 43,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와, 애기.
이야. 뭐야, 지금 잉크도 안 말랐네?
<laughs> 맞아요. 그 정도로 주행거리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자, 후드 부분 설명드려볼게요. 후드 부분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야, 광빨도 살아있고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블랙바디 차량 중에는 상태 좋은데요?
맞아요.
네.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워낙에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주행거리를 속일 수 없거든요.
그렇죠. 네. 매력적이잖아요, 주행거리가.
<laughs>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은 어때요?
근데 초소 상태도 깨짐이나 흠집, 파손된 부분 없고 백화현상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예요.
맞아요.
네.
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laughs> 반짝반짝. 맞습니다.
자, 정말로요, 할로겐 램프 너무 싫어하세요. 왜냐면 맞아.
아, 진짜 요새 너무 싫어하셔.
LED 이게 하얀 빛도 이뻐서도 좋아하지만 또 밤에 운전하다 보면은 맞아요.
야간 주행?
저 야맹증 같은 거. <laughs> 그러니까 늙으면 이게 야맹증이야. 노안이야, 노안.
<laughs> 노아, 노아.
<laughs> 예, 노안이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으면 가시거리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adaptive cruise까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옵션 좋네요.
맞아요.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다라고 자랑 한번 드리고요.
네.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밑에 쪽 범퍼 하단 부위는요, 크게 뭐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도 좋고 가면 갈수록 이 차량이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는 알게 되실 거예요.
그렇죠. 네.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은요 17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앞도 쪽이요, 와우, 뒤쪽 쪽 휀다까지 더봉. 와우, 진짜 문콕도 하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외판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이 정도로 외판 상태 좋다 하면 개인 주차장이 있거나 뭐 주차장에 주차 안 하신 거죠. 제가 이 정도로 보면 요새 이제 아파트 주차장 협소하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주차를 잘하고 해도 옆에서 찍어대면은 문콕 안 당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와, 너무나도 야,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운전석 쪽 외판석도 너무 훌륭합니다. 거기에다가 와우, 썬팅 상태도 따봉이에요. 자, 썬팅은요 밖에서 보면 잘 몰라요. 안으로 딱 열어봤을 때 확인이 가능하고요. 썬팅 상태도 따봉. 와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20년형 K7 프리미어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네.
와, 외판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너무 좋죠. 와.
와, 이거 영상이 금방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laughs> 소개할 게 없어서?
쓰잘데기 없는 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시간을 좀 지연시켜야 될 정도로 외판 상태 너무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연시켜야 돼? 맞습니다.
자, 후면부 쪽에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자, 반대쪽은 어때요?
조수석 상태도 파손되거나 흠집 아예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데요?
맞아요. 자, 그리고 K7 프리미어 차량이 좋은 점이 뭐냐면 뒤따라가다 보면 뒷대로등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일자로 쫙 들어오잖아요.
예, 맞아요. LED 쫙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뒤에 따라가다 보면 저 차 뭐지?
맞아요.
할 정도로 뒤태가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맞습니다.
자, 뒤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도 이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다, 차 상태.
자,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트렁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이렇게 매트도 깔아 놓으셨네요. 딱, 야.
네, 전 차주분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
와, 이거 솔직히 나는 K7 제가 많이 촬영해 봤는데 이거 깔아 놓으신 분은 처음 봐요.
그쵸? 이게 뭐지? 이거 뭐야? 고무야?
매트.
매트?
예, 와, 이 K7 요게 있었구나. 나 처음 알았거든요. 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관리 끝장난다. 네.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어요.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수리키트 들어가 있고요.
수리키트.
자, 깔끔하게 잘 사용했어요. 뭐 이제 험하게 탄 차량들 보면은 이런 가니쉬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옆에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네.
야, 전차주님의 애정이 너무나 느껴지고 있습니다.
애정. 맞습니다.
자, 뭐 매트 하나 깔아놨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아, 진짜 그게 아니에요. 진짜 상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와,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 정도면은 관리하신 거죠. 주차할 때 보면은 이제 보도블록에 많이 긁히잖아요. 근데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주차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 흠집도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차를 매입할 때 전차주님께서 타이어를 교환하신 지가 그렇게 오래가 안 되신 거야. 그래서 아까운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이 더 좋은 차로 가시면서 딱 기변을 하시면서 너무나도 아끼면서 탔던 차량인데 울더라고요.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자, 휀다 부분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앞도어 쪽 깨끗합니다. 뒷도어 쪽 깨끗합니다. 커터까지 깨끗합니다. 와우, 따봉. 야, 외판 상태는요, 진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야, 정말로 전 차주님께서 애지중지 탔다라는 느낌이 팍팍 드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주차하실 때 너무나도 세심하게 주차를 해주셨나 봐요. 제가 뭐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가지고 뭐 휠에 기스가 없겠거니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휠 기스가 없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주차하실 때 신경 쓰셔가지고 주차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 흠집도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야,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야, 문 열 때도 문콕, 이분도 문콕을 안 하시는 분이야. 문콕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차 보시게 되면은 요 모서리 부분에 찍혀 있어요. 야, 이분은 내가 봤을 때 매너가 있는 분이셨어. 너무 좋은 분이야. <laughs> 그래서 우리에게 차도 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네.
짠!
자, 첫째 장 열렸고요. 야, 이 차량 아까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아, 그러면 이제 또 중요한 게 뭐냐? 상태 점검부잖아요. 상태 점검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휙!
어우, 카반 너무 다소곳하게 <laughs> 맨날 저한테 던지더니.
그래, 너희들 뭐라 해가지고 나 오늘 위로 올렸다.
<laughs> 아, 맞아요. 아파요, 그것도. <laughs> 힘이 장사야. <laughs> 자, 두 번째 장 열렸고요.
<laughs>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와우, 너무나도 상태 좋아요.
와, 너무 상태 좋다. 근데 가격도 저렴해.
맞아요.
야.
자, 맞아요. 가격은 정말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실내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K7 프리미어 차량, 와, 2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와, 2열 시트 상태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와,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역시 전차주님이 너무나도 애정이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3D 매트도 딱 맞춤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고 그 위에다가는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이게 세트로 나오는 건가? <laughs> 너무나도 잘 해놓으신 차량이고요. 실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자, armrest 공간에 이렇게 이거 컵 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스키 스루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USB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K7 프리미어 하면 거주성이 진짜 끝내줘요. 실내 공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legroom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 역시도 너무나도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제가 K7은 많이 타봐서 아는데 진짜 거주성, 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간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고요. 또 2열에도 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거기 보여주신 김에 도어 트림 상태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야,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러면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강조 한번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 역시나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버튼도 원터치로 잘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2열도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요. 자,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차체 자세장치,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오, 여기 보시게 되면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조석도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walk-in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또 우리 형님들이 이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매너남들이야. 자, 우리 사랑하는 아내분이라든지 뭐 여자친구분이라든지 이렇게 옆자리에서 많이 졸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살포시 의자를 젖혀주는 거죠. 이거 좋아하시나 봐, 우리 형님들이. 자, 이렇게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렇게 ambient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우, 너무나 예뻐요. 거기다 우드 이런 거 보세요. 아, 너무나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중후한 느낌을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44,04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뭐 이거 먼저 소개드릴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면 계기판이 이렇게 바뀌어요. 멋스럽게 스포츠 모드, 뭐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해가지고 계기판 너무 이쁘잖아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스포티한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얘도 같이 정차했다가 출발하면 같이 출발해주고요. 거기다가 핸들도 잡아줘요. 핸들 조향도 잡아주고 차선 이탈도 잡아주고, 와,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이게 추가 옵션으로 구성이 된 겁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유보가 가능해요. 유보 가능하면은 또 좋은 점이 있죠. 겨울철에 여름철에 먼저 시동 걸어 놓고 공조장치를 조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탑승하시기 전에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또 여름철에는 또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이거는 저희 형님들보다 누님들이 꼭 찾는 옵션 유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밑에 쪽 다시 보시게 되면은 자, 12.3인치 이렇게 미디어 창이 들어가 있고요. 와, 이렇게 보시게 되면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가 지원이 되는 차량입니다. 또 이렇게 설정 들어가시면 차량 들어가시잖아요. 이거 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는데 너무 좋아요. 뭐 주행 편의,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전방 안전, 후측방 안전, 이렇게 너무 좋거든요. 후측방 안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쫙 보시게 되면은 옆에서 누가 뭐 이제 위험 있으면 제어를 해줘가지고 이런 뭐 후측방 추돌 방지를 해준다거나 이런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너무 좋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주차 안전도 너무 좋죠. 이것도 너무 좋고, 후방 교차 안전, 이거 안전에 대한 진짜 기술력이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 공기 청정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공기 청정 기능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아, 우리 PD가 여기 안에서 방구를 뽕 끼면은 창문이 스르르르르르르 <laughs> 해가지고 또 이제 공기 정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자, 다시 밑에 쪽 내려오시면은, 자, USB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USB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현대 파워텍 8단 미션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럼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유도선도 아주 부드럽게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은 열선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컵홀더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오, 이게 뭐야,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차주님께서 꼼꼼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돌고래 모양, 돌고래. 자, 돌고래는 평화를 상징하죠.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좀 보여드리는 김에 암레스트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자, 암레스트 공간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12V 시거잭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야, 거기에다가 연비까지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이거 가져가시는 게 선착순이 될 것 같아요. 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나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와.
어때요, 옵션?
차 상태 좋아요.
괜찮죠?
그리고 옵션도 너무 좋아요.
네.
디지털 계기판 너무 이쁘고요. 와, 진짜로 43,000km를 주행해서 이 상태가 아니고요.
네.
전차주님께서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이 상태가 나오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전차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차량이었고요.
이거 개꿀 차량이야, 사실.
맞아요. 개꿀 차량.
개꿀 차량. 이런 걸 보고 바로 개꿀 차량이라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뭔데?
이럴 때 하는 거 있거든요. 저는 너무 냄새가 난다.
뭔데?
단 냄새.
아니야, 개꿀 차량이 더 내가 봤을 때 와닿아요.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개꿀 차량.
그래요? 꿀 냄새가 나요.
<laughs> 아, 냄새 너무 난다, 그쵸?
와, 진짜로 벌이 너무 많이 꼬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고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형이고요. 2019년 11월에 출고된 기아의 K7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는 43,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에 통풍 시트에 디지털 계기판에 와우, 옵션까지도 빵빵한 K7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그렇죠. 맞습니다. 그만아!
자신 있다.
자신 있다. 이거 자신 있다.
<laughs> 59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외치세요. 오, 뭐야? 진짜로요?
맞아요. 진짜로 뭐 이거 시세 한번 찾아보시면 요 정도 대면은 금액대가 뭐 한 6만 킬로, 7만 킬로대, 뭐 거기에 뭐 단순 교환 들어간 차도 요 정도 대 금액대가 안 나오는 차들이 많아요.
와우. 그쵸. 그치.
하지만 킹카에서 정말 특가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킹카 특가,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선착순이다.
이건 진짜 선착순이다.
금방 나갈 차량, 금방 나갈 차량.
내가 봤을 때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자, 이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운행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킹카에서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대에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